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40 중반에 예담교회에 왔었지요. 그때 우리 목사님은 30 중반이셨고요. 지난날 제 삶을 돌아보니 굽이굽이마다 하나님은 늘 저와 함께 하셨지요. 그동안 베푸신 사랑과 은혜에 정말 고마웠습니다. 앞으로도 섬기는 우리 교회에 최선을 다할 겁니다. 예담교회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오늘 이 자리까지 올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이 말씀이 저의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지난 날을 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좋으신 목사님과 성도님들의 기도와 배려로 부족한 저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귀한 직분을 수행하면서 부족한 그 자리를 성도님들께서 다 메꾸어 주셨습니다. 생명의 면류관을 받기까지 주님의 십자가 든든히 붙잡고 더욱 충성스럽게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부족하고 못난 저를 이 시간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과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또 목사님을 위해서 끝까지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 권춘혜 권사님, 김옥희 권사님, 여명희 권사님, 그동안 충성하다가 교회 법규를 따라서 은퇴하게 되었지만 그동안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고 우리 권사님들의 수고와 헌신이 하나님 기억해 주셔서 가정에도 열매, 교회에도 열매, 또 후배 권사님에게도 더 많은 열매로 백배 천배 결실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비록 시무권사의 자리에서 은퇴가 되지만 앞으로도 믿음의 어머니로서 기도의 어머니로서 권사의 남은 사명을 죽는 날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기 원하고, 사무엘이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치 않았던 것처럼 변함없이 충성을 다해서 하나님 가는 그날까지 더욱더 충성되게 교회를 섬기며 주를 섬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종들에게 육신의 건강을 더해 주셔서 병약하거나 병원 가는 일 없도록 도와주시고, 모세와 같이 120살이 되도록 눈이 흐리지 아니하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도록 영육간에 강건케 해주시기 원하고, 겉사람은 후패해가는 모습이 있더라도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가정의 복을 더하여 주셔서 근심 걱정 없게 하시고 평강에 평강을 더해 주시기 원하고, 자녀들이 번창하며 생활에 염려가 없이 늘 가볍고 기쁜 마음으로 성전에 출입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해 주시기 원합니다. 더욱더 신령한 복을 충만하게 더하여 주셔서 속사람이 새로워지고 비상하는 독수리처럼 샘 얻기를 원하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남은 경주를 완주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선한 싸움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과 용기와 권세와 권능을 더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수고의 분량을 저희들이 다 헤아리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깊은 마음으로 통찰해 주셔서 필요한 것을 갚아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새 은혜로 날마다 샘솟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감사패 전달하겠습니다. 권사님 올라오세요. 권춘래 권사님 먼저. 감사패 권사 권춘래, 귀하는 2000년 12월부터 예담교회 권사로 임직하여 충성과 헌신으로 시무하다가 정년을 맞이하여 은퇴하였기에 온 교우들의 감사한 마음을 입에 담아드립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디모데후서 4장 7절과 8절. 2019년 12월 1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예담교회 담임목사 이병각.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패 권사 김옥희, 같은 내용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패 권사 여명이 같은 내용입니다. 감사합니다. 돌아서서 인사하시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부족한 저를 예담교회의 직분자로 삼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며 충성하겠습니다.
부족한 저를 하나님의 은혜로 귀한 직분 주셔서 감사합니다. 직분 잘 감당하고 열심히 충성하며 교회에 도움되는 일꾼 되겠습니다.
귀한 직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교회의 덕이 되도록 겸손한 마음으로 충성하고 노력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소중한 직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설레임보다 두려움이 앞서지만 감당할 지혜와 능력 주실 줄 믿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겸손히 순종하며 섬기겠습니다.
예담교회에서 신앙이 성장하고 자라게 하신 하나님, 이제 권사의 직분으로 세워주시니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의 뜻을 따라 나의 십자가를 지고 충성하고 순종하겠습니다. 예담교회 목사님과 성도님들을 기쁨과 겸손함으로 섬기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고 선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택하시고 불러주셔서 권사의 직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와 교회의 선한 일꾼 되길 바라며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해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저를 살리신 하나님 은혜가 큰데 귀한 직분까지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감사드립니다. 직분을 맡은 자로서 그 소임을 다할 때까지 교회를 사랑하며 연합하기를 힘쓰고 하나님과 교회 앞에 기도와 섬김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귀중한 직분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항상 기도해 주시고 은혜의 말씀 전해주신 목사님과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주신 직분 잘 섬기며 봉사하고 받는 자가 아니라 베푸는 자가 되겠습니다. 교회에 충성하고 덕이 되며 주신 사명 잘 감당하겠습니다.
귀한 직분 주신 하나님과 목사님과 예담교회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교회의 덕, 목사님께 도움되는 권사 되겠습니다.
너무나 부족한 저에게 귀한 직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진실하게 지혜롭게 순종하며 낮은 자리에서 교회를 잘 섬기며 충성하겠습니다.
부족한 저에게 귀한 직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겸손하며 더 낮아지고 순종하며 하나님이 주신 귀한 직분 잘 감당하고 섬기겠습니다.
부족한 저를 불러주시고 귀한 직분을 맡겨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순종하고 봉사하며 신실한 믿음의 일꾼으로 충성하고 잘 섬기겠습니다.
부족하고 보잘것없는 저에게 이렇게 귀한 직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성도들을 잘 섬기고 교회에 덕이 되는 충성된 주의 종이 되겠습니다.
부족하고 자격도 없는 저에게 하나님 많은 큰 복을 허락하시고 예담에 정착해서 섬기게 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맡겨진 이 귀한 직분은 하나님께서 일하라고 주신 큰 직분인 줄 알고 겸손한 자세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또한 봉사 섬김으로 충성된 일꾼으로 쓰임받도록 기도에 무릎을 꿇겠습니다.
자, 이 시간엔 서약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임직하는 우리 권사님들 자리에 일어나서요. 네, 오른손 이렇게 드시고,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법칙으로 믿고 따르기로 서약하십니까? 본 장로회 신조와 웨스트민스터 신도개요 및 대소요리 문답은 신구약 성경의 교훈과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믿고 따르기로 서약합니까? 예담교회 권사의 직분을 받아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진실한 마음으로 본 직분에 관한 책임을 힘써 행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본교의 화평과 연합과 성결함을 위하여 충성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손 내리시고요. 앉으시고요. 자, 우리 교우들 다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도 손 들어야죠. 쭉 손 들었으니까. 예담교회 교우들은 고미자, 김영진, 김은임, 문금옥, 심경수, 안성순, 유순아, 이용란, 이정미, 이지혜, 임정숙, 조미경, 조춘예, 편명자, 황삼래 씨를 예담교회 권사로 받아 성경과 교회 정치에서 가르친 바를 좇아서 주 안에서 존경하며 위로하고 복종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앉으시고요. 손 내리시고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권사님들 임직하게 하심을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권사의 직분, 거룩한 직분을 받았습니다. 잘 감당하게 하시는데 오늘부터 마지막 날까지 끝까지 충성하여 감당하기를 원하고 기도의 어머니로서 믿음의 어머니로서 하나님의 기대와 교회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도록 감당케 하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성령의 충만함을 더해주시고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고 성령의 은사를 더하셔서 섬김과 봉사와 헌신의 자리에서 책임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말씀의 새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육신도 건강해서 힘있게 일하게 하시고 가정이 평안해서 교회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하시고 자녀의 복을 주셔서 번창케 해주시고 일터의 복을 주셔서 물질의 어려움이 없이 넉넉하게 주를 섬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말씀하셨사오니 시작부터 충성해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그날까지 믿음의 경주를 감당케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예담교회 권사로서 부족함이 없도록 하시되 안으로나 밖으로나 흠없도록 해주시고 하나님과 교회 앞에 인정과 칭찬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교회의 덕을 세우고 목회자의 도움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셨사오니 온 교회가 세웠사오니 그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많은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고미자, 김영진, 김은희, 문금옥, 신경수, 안성순, 유순아, 이옥란, 이정미, 이지혜, 임정숙, 조미경, 조춘예, 편명자, 황삼래 씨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예담교회 권사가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이제 임직패 전달하겠습니다. 임직패 권사 고미자. 연약한 성도들을 돌아보고 눈물과 기도와 헌신으로 몸된 교회를 섬기는 권사로 선출되어 임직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교회 유익, 목회자의 도움이 되는 충성된 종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요한계시록 2장 10절. 2019년 12월 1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예담교회 담임목사 이병각. 축하합니다. 임직패 권사 김영진.
임직패 권사 김은임, 임직패 권사 문금옥, 임직패 권사 심경수, 임직패 권사 안성순, 임직패 권사 유순화, 임직패 권사 이옥난, 임직패 권사 이정미, 임직패 권사 이지혜, 임직패 권사 임정숙, 임직패 권사 조미경, 임직패 권사 조춘애, 임직패 권사 편명자, 임직패 권사 황삼래. 돌아서시고요. 돌아서서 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인사. 안 내려가실 건가 봐. 네, 교회를 대표해서 이성봉 장로님 잠깐 말씀하시겠습니다.
예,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저희 교회가 창립 20주년이 되었습니다. 남자로 치면 성년이 되어서 군대를 다녀오고 막 사회에 진출하려고 시작하는 나이입니다. 그동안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 우리를 돌아볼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여기 이문규 장로님도 오셨지만 온전한 은퇴식을 한 기억도 잘 나지 않습니다. 오늘 저희 교회 창립 25주년을 맞아 세 분 권사님의 은퇴식과 새롭게 15분의 신임 권사 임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 한 분이 은퇴하면 10분, 20분 임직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은퇴하는 세 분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어려운 시절을 묵묵히 지키고 기도로 헌신으로 교회를 섬기신 모습을 오랫동안 기억하겠습니다. 늘 강건한 모습으로 교회 출입하시기를 간곡히 소망합니다. 오늘 임직하신 15분의 권사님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몸된 교회를 위해 헌신하고 기도하시는 어머니로 교회를 위해 죽도록 충성하는 귀한 직분자로 지내시기를 기원합니다. 함께 자리하신 직분자들과 성도 여러분, 아직 저희 교회가 감당할 일들이 너무 많고 출소할 일꾼이 많이 부족합니다. 교사로, 성가대로, 봉사자로 헌신한 성지기로 살기를 다짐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려운 시간 묵묵히 목회자의 자리를 지켜주신 담임 목사님께 정말 감사의 말씀 올려드립니다. 하늘에서 예비하신 귀한 상급이 준비되었을 것을 믿습니다. 저희 교회가 30주년, 40주년 더 성장하고 귀한 사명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순서를 마치면 오늘은 로비에 계시면 뭐 아무것도 없어요. 네, 밑에 만나올 식당 내려가시면 뭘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아요. 가서 교제하시고 함께 기뻐하시고 그렇게 축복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축가가 있겠습니다.
기뻐할 수 없을 때도 항상 기뻐하고 주께 기도하기를 날마다 쉬지 않고 내게 주신 모든 일에 감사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기뻐할 수 없을 때도 항상 기뻐하고 주께 기도하기를 날마다 쉬지 않고 내게 주신 모든 일에 감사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성령이여 나를 도우사 주의 뜻대로 살게 하소서. 성령이여 나를 도우사 주의 뜻대로 살게 하소서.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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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리라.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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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리라. 성령이여 나를 도우사 주의 뜻대로 살게 하소서. 성령이여 나를 도우사 주의 뜻대로 살게 하소서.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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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리라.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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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리라. 믿음으로 나 살리라.